이게 청귤이구나. 영훈이 덜어가서 뼈 발라 먹어. 덜어가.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 그지? 고마워. 안녕하세요.
전화 주셨었나요?
영훈아, 이거 낚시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<laughs>
Keychain이라고 써있잖아.
근데 약간 미끼같이 돼 있어. 우와. 타일. 영훈아, 이거 타일 너무 귀엽다. 우와,
태양광 라이트.
옷도 세일해. 이거 헬리녹스 테이블. 우와. 영훈이가 사줄 거야? 헤헤, 고마워. 아이고, 귀여워. 언니 올라갈게. 어떡해. 그렇게 하면은 언니 어떻게 올라가지? 잠깐만. 어머야. 커피 맛도 좋다. 모카포트로 내려주셨다는데.
<laughs> 이게 뭐야? 거기다 그런 걸 왜 해? 나는 쪼렙이란 말이야.
어, 그게 트롤링이 막 잡는 거잖아.
배 타고 갈 때 선장님이
어, 잡아채는 거잖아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근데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? <laughs> 사람이 없냐? 아, 그래? 화장실이야? <laughs> 뭐지? 어제 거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어때? 맛있어?
음.
어, 얘 알인가?
아우, 다네.
음. 동문시장에서 먹은 거보다 맛있다. 가격이 3배 비싸긴 한데.
이거 알이다.
엄청 달아. 음, 참기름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. 그냥 금방 먹겠다. 빨리 고기 구워야 되겠다. 뭐가 날라갔지?
그 밑에 쿠션.
어디였어?
떼쓰거나 그러면 어부지리 와사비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.
응. 이럴 줄 알았으면 와사비 더 달라.
맛있어.
뭐 자고 가라 그래. 우리 어차피 화요일 날, 토요일 날 집에 가는데 뭐 알아서 하라 그래.
그건 추정일 뿐이야. 나는 밟은 기억도 없고 흔적도 없어. 어, 어떻게 가지?
그냥 쭉 가.
안녕? <laughs> 진짜 귀여워.
네, 발라드릴게요. 향을 맡으시면 은은하게 나무 향이 나는데 이렇게 하얀 거는 감자로 만든 퓨레고요.
우와. 우와, 향
옆에 있는 건 저희가 직접 끓여서 만든 BBQ 소스입니다. 두 소스 섞으셔서 같이 찍어 드시면 더 맛있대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게 햄버거가 이렇게 되는 게 맞나?
어?
햄버거가 뚜껑이 없네? 그냥 다 뽀사버렸는데? <laughs> 자른 거 맞아? 그냥 뽀순 거 아니야?
잘린 거야? 반절.
이거 젖어야 돼.
이거?
응.
이거 많이 줘서?
그거 많이 젖어서 먹으랬어. 아니야, 그런 거. <laughs> 얘는 살살 젖, 조금만 젖어서 먹으라 그랬어. 근데 그 조금만 젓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? 이 정도면 조금 젖은 건가? 어떡해.
뭐 해, 뭐 골라봐. 뭐 여기도 있어 근데.
그래?
1인분만 섞어 그러면?
4개에 5,000원이면 좀 비싸지 않아? 어, 땅콩같이 생기긴 했다. 얘 하나만 사볼까?
하시겠어요? 바로 드시겠어요? 사장이요? 네. 우리 캠핑장이 뭐 보이지?
응, 그럴 것 같아. 안 들어간다. 아, 그래? 어, 이거 어때, 회는? 고등어회 먼저 먹어야 되잖아.
음, 좀 다네.
고등어회 달아?
음,
오, 그러면 맛있는 거지?
음.
고등어회는 초장에 찍어 먹지, 보통.
살짝 비린 맛이 나니까.
비려? 안 좋은 거야?
아니, 원래 자체가 등푸른 생선들은 비린 맛이 나니까.
그러면 이거 초장 찍어 먹어야 비린 맛이 좀 덜 나나?
음. 참돔, 부시리, 고등어, 우럭.
아, 우럭 너무 조금 줬다. 이게 25,000원치야?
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주는 거.
어. 근데 진짜 기술력이 신기해. 어떻게 이렇게 땅콩같이 만들 수 있을까? 어?
피해 들은 거 아니야?
피에 땅콩이 들었어?
이거 피 이거 딴 거 아니야?
그래서 고소한가?
음.